우승 후보 두 팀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Yes, good morning. So this is, Mr. Min, this is our fourth skill contest, number 4, right?
제가 15년 동안 벤츠코리아에서 근무하면서 지지난주만큼 그렇게 많은 축하와 자랑스러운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차를 고치는 일이 여러 사람의 주목을 받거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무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좋은 추억, 좋은 일, 행복감 이런 시간들이 좀 많아지셨으면 좋겠어요.
모두 화이팅!
I really wish them good luck for today. I know that we have a very high skill level already and competency level. And my message is, I hope that this competition today is further helping to lift up the competency, knowledge, and quality level at HANSUNG for all the benefit of our customers.
기술경진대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비슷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고객들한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시작하게 될 시험은 CDT, 다른 표현을 드린다면 진단 전문가들을 위한 시험이에요. 문제가 된 고객의 차가 입고가 되었을 때 그 문제를 얼마나 빨리 그 다음에 정확하게 찾는 어떤 그런 기술자들을 이제 선발하는, 우위를 가리는 어떤 그런 경합이 되겠습니다.
ST는 저희 technician 과정 중에 허리라고 할 수 있는 CST의 평가 항목이고요. 시스템 technician이 하는 일은 아까 제가 허리 역할을 한다고도 말씀드렸는데, 워크샵에서 가장 중요하게 하나의 시스템에 대해서 정통한 전문가를 양성하는 그런 과정이고 그러한 평가 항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MT 시험은 벤츠사에 입사하게 되면 가장 먼저 받는 교육 과정이고요. 기본적인 작동 상태, 차량의 상태를 먼저 확인하고 소모품 같은 것들을 이제 유지 보수하는 그런 작업을 주로 이렇게 배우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벤츠에 입문하게 되면은 처음 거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세계 대회에 출전했을 때 MT 부분은 항상 세계 3위 안에 들고 있기 때문에 MT 부분만큼은 어디에 내놔도 이렇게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Parts Process Specialist 시험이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부품 전문가 과정 교육을 거친 사람들이 시험을 치는 거고요. 부품을 좀 더 잘 찾을 수 있고 더 빨리 공급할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를 통합해서 하는 교육입니다.
Receptionist가 하는 일이 고객이 찾아오시기 전에 전화응대로 제일 먼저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하고 원활한 예약을 통해서 고객에게 불편을 최소화시켜서 신속한 서비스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실습은 연습처럼, 연습은 실전처럼, 그것처럼 실제로 연습한 모습이 그대로 고객한테 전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비스 어드바이저는 기본적으로 고객에게 친절한 모습도 보여야 하지만 저희가 더 강조하는 건 고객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문제 해결의 능력이 있는지를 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고객이 겪고 있는 문제 해결을 얼마나 전문적인 관점에서 해결하는가, 그러면서 따뜻하게 전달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페인팅은 조색과 브랜딩이라는 작업을 두 가지를 진행하고 있어요. 조색이라는 거는 이제 어떤 데이터가 주어지면 제일 가깝게 맞추는 거 한 가지 하고요. 브랜딩이라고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숨긴 도장인데 거기에 이제 색깔 차이가 나지 않게 하는 작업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4층에서 열리는 바디 부분은 판금과 용접으로 나눠져 있고요. 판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도어에 일정한 데미지를 똑같이 줘서 그거를 최대한 새 패널과 가깝게 복원하는 그런 테스트입니다. 그리고 용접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 방법으로 용접 시험을 하고 있고요. 맞대기 용접과 필렛 용접 이렇게 두 가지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신의 기량과 실력에 대한 체크, 그리고 그거에 대한 보상을 얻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승 후보 두 팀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서 왔고요. 스킬 컨테스트 처음 참석을 하는데요.
이번에 또 다시 나오게 됐는데 처음 출전인데 많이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한데 긴장하지 않고 초심으로 되돌아가고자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일단 결과 어쨌든 오늘 하루 잘 즐기고
항상 해왔던 것처럼
열심히 할 거고요.
많은 분들이 지켜봐 주시고 계시니까
후회하지 않도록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는
좋은 시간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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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